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새롭게 제가 어, 개정해 드린 어, 강의 계획서에 따라서 어, 이제 욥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번 시간까지는 어, 잠언에 대해서 보았죠. 어, 지혜문헌의 대표적인 잠언, 그리고 이어서 어, 욥기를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전에 어, 욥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설명한 것도 있지만은 어, 여기서는 뭐 그 외 다른 내용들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뭐 잘 아시겠지만 이 욥기 하게 되면은 고난의 내용을 다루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사실 이 고난이라는 주제는 어, 욥기뿐만이 아니라 구약성서의 여러 곳에서도 다뤄지는 어, 중요한 주제 중에 어, 하나입니다. 그렇죠. 어, 성경의 첫 머리서부터 보면은 아담과 이브가 어, 죄를 저지르게 되죠. 그 결과로서 어, 사람이 사는 세상에 고난이 닥치게 됩니다. 어, 사람이 그전에는 어, 낙원, 에덴 동산에서 굉장히 평온하게 지내다가 이제는 에덴 동산 밖으로 쫓겨나게 되었고, 그리고 남자는 땀 흘려 일을 해야만 먹고 살 수 있게 되고, 여자는 배 아프게 아기를 낳는, 그리고 이 세상엔 엉겅퀴를 내게 되는 등등의 어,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어떻게 보자면 처음부터, 어, 처음부터 어, 고난을 이야기하고 있다. 이 세상이 어디냐? 예, 고난이 가득한 곳이다 라고 설정을 해주는 듯 합니다. 자, 더불어서 구약 성경은 어, 대부분 전반적으로 어, 이스라엘 민족의 어, 고난, 그리고 그 민족의 죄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 신명기 역사서의 큰 주제입니다. 여러분, 신명기 역사서 우리 구약 개론을 배우시면은 아시게 되겠지만은 여호수아서, 사사기, 사무엘서, 열왕기서 이 네 권을 신명기적 역사서라고 부릅니다. 어, 신명기라는 책이 갖고 있는 신학적 그 사관이, 어, 신학적 그 주제가 사관이 되어서 역사를 잇는 하나의 철학이 되어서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가 가나안 땅에서 쫓겨날 때까지 그때의 기록들을 다 이 신명기의 신학으로서 풀어보는 그것이 바로 신명기 역사서의 주제입니다. 그런데 이 신명기 역사서는 어, 근본적으로 어, 신명기 역사서는 근본적으로 나라가 망하게 된 포로기, 이때에 중점적으로 형성이 되, 되었던 그런 역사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신명기 역사서는 왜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으로 포로 잡혀 가게 되는 고난을 겪어야만 하는지, 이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뭐, 뭐 여기뿐만이 아니라 어, 성경이라는 것 자체가, 성경이라는 것 자체가 고난이라는 것을 빼놓고서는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우리 성서라는 책, 특히 이제 구약, 어, 구약의 성서가 본격적으로 성문화, 다시 말해서 적혀지기 시작한 것이 고난을 겪으면서부터예요. 그러니까 포로기가, 이스라엘 민족의 포로기가 어, 성서 형성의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던 그런 어, 정황이 되게 됩니다. 왜 역사를 썼느냐? 왜 성경을 어, 기록으로 남기게 되었느냐? 그전에는 굉장히 구전적으로 그리고 어, 단편적으로 내려왔던 것이 성경입니다. 지금의 우리처럼 창세기, 출애굽기 이렇게 딱 콜렉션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그런 역사적 위기를 겪게 되자 그들은 왜 그들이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지 그것을 설명해야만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구약 성경은 어, 전반적으로 이 고난이라는 것이 그 형성의 배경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고난 참 싫죠? 예, 다 싫습니다. 이 기독교의 간증을 보면은 어, 대부분 이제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 있어요. 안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인간이 고난이 아니라 어, 기쁠 때에 하나님을 만나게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아, 아쉽게도 인간은 기쁠 때는 하나님을 안 찾습니다. 꼭 고난이 닥치고 슬프고 어려야, 어려워야만이 하나님을 찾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도 그것을 그대로 보여줘요. 그래서 고난이라는 것은 참 싫어요. 누구든지 다 싫은 거지만 인간은 예, 고난이 아니면 어떻게 보자면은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만날 수 있는 기회를 갖기가 어렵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자면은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는 가장 적절한 방법은 뭐냐면은 쪽팔리게 만나는 거예요. 의기당당하게 만나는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의기양양할 때는 자기 자랑하기에 바쁘죠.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고난 앞에 무릎을 꿇게 되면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자, 그것이 그대로 구약 성경의 형성에도 어, 똑같이 그런 어떤 원리가 어, 적용이 되고 그런 회로가 발견이 됩니다. 자, 그 가운데서도 이 욥기라는 책, 어, 이것이 이제 또 고난에 대해서 아주 대표적인 어, 클래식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통적으로 이 고난은 무엇으로 설명이 되죠? 왜 고난이 생긴다고 이야기하죠? 구약 성경은 대부분 그것이 죄의 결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시편 일 편을 한번 보세요. 여기 옆에 보면 나와 있는데 어, 대표적인 어, 가장 유명한 어, 시편 노래 중에 하나죠. 여기도 보면은 어, 인간이 어, 죄의 결과 때문에 고통을 받는 것으로 그렇게 대표적으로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자, 어, 더불어 이 욥기, 욥기가 고난을 대표적으로 다룬다고 한, 했는데요. 무엇보다도 그때 말씀드렸듯이 의인의 고통, 다시 말해서 어, 무고한 고통, 어, 무고할 때 겪는 어, 그 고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인이 받는 고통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납득이 가는데 어떻게 의인이 고통을 받느냐. 어, 그것 때문에 심각하게 신정론이라는 신학적 문제 제기를 합니다. 신정론은 어, theodicy라고도 이야기하는데요. 신정론은 뭐냐면은 어떤 일이 있어도 신은 옳다라는 겁니다. 어, 다르게 설명하면은 이 세상의 어, 고통에 대하여서 신은 어, 책임이 없다. 그러니까 신은 항상 옳아야 된다라는 에, 것이 이제 신정론이다라고 쉽게 어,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어, 구약 성경, 어, 그리고 성경에 있어서 어, 이 모든 표현이라든가 어, 아니면 그것을 전개해 나가는 모든 신학적, 역사적 어, 그 디자인은 신은 항상 옳다라는 방향으로 가야만 해요. 그런데 의인이 고통을 받는다라는 상황 속에서 신이 옳다라는 것을 어떻게 어, 이야기할 수 있을까? 어떻게 그것을 드러낼 수 있을까? 이것이 굉장히 첨예한 문제가 될 수가 있고 욥기는 그러한 문제를 다루고 있는 책이다라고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 기본적으로 어, 보자면은 욥기는, 욥기는 고난이라는 것은 죄의 결과라는 당시의 전통적 믿음에 어, 항거를 하는 어, 그런 책입니다. 다시 말해서 신정론, 신은 옳다.
그렇죠. 고난은 인간의 책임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죄 결과라는 것은 이거에 도전을 하는 거예요. 신정론의 문제 제기를 아, 하는 겁니다. 욥이 그렇게 부르짖었죠. 어떻게 내가 이런 고통을 받을 수 있겠느냐. 아, 그때 말씀드렸듯이 어, 구약 성경의 설정에 의하면, 욥기의 설정에 의하면 욥은 의인이에요. 그리고 구약의 세계관에 의하면은 이 의인은 예, 잘 먹고 잘 살고 예, 복을 많이 받으면 됩니다. 그 욥이 황당하게 고통을 받게 됐던 거죠. 그래서 욥은 거기에 아주 크게 항거를 합니다. 자, 문학적으로 보자면은 애가 형식으로 되어 있다. 애가라는 것이 구약의 뭐 시편이라든가 등등 많이 그 형식이 나와요. 어, 곡을 하는 겁니다. 슬퍼서. 어, 그래서 욥이 애가의 형식을 빌어서 하나님께 그 고통을 부르짖고 항변하는 그런 어떤 문학적 특징이 어, 이제 욥기에는 많이 있고요. 또 한 가지 큰 문학적 특징이 있다면은 이거는 많은 학자와 연구자들이 연구했던 건데 뭐냐면은 어, 욥은 굉장히 어, 법정 표현을 들어서 이야기를 한다. 이게 뭐냐면은 어, 이 코트, 어, 재판소죠. 여기서 이제 법적인 어떤 뉘앙스의 단어들을 많이 사용하면서 어, 이제 이야기한다. 이 욥은 어, 한번 보세요. 법정 드라마가 어떻게 구성이 되는가. 특히 이제 그 하벨이라는 유명한 욥기를 쓴 주석자가 어, 그런 이야기를 많이 어, 했는데 어, 하늘에서 우선 어, 욥기 일 장부터 이 장에 보면 하늘에서 법정이 벌어져요. 코트가 어, 법정 코트가 어, 이제 오픈하게 됩니다. 여기 보면은 어, 하나님이 재판관처럼 있고 그리고 어, 사탄이 고소한 역할을 하죠. 인간들을 욥을 고소했죠. 그리고 또 하나님의 아들들이 등장해요. 뭐 천사 같은 그런 존재들이 이야기하죠. 그들이 또 인간들을 감찰하고 오게 됩니다. 아, 한마디로 그, 아, 이거를 그 천상의회라 그래요. Heavenly Council. 자, 제 박사학위 논문 주제가 이거 있었어요. 어, 천상의회였는데 이 처음에 욥기의 설정 자체가 이렇게 아, 하늘에서 벌리는, 벌어지는 그 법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 동시에 또 하늘에서 벌어진 법정이 그대로 어, 욥이 살고 있는 그 인간 세계에서도 그대로 그 법정 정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욥이 예, 하나님을 고소해요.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있겠느냐. 근데 이제 세 친구가 나타나죠. 세 친구가 나타나서 하나님을 또 변호합니다. 변호하면서 욥을 어, 이들은 이제 고소를 또 하게 되는. 여기 보면은 다 이렇게 어, 법정 용어로서 이제 욥기가 구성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애가의 형식과 함께 어, 법정 드라마, 법정 용어로서 이제 욥기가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예, 기억을 하시면, 예, 하벨, 예, 그의 아주 유명한 주석을 꼭 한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욥기 이십삼 장 사 절 같은 경우 보면은 어, 그 언어가 이제 가득 여기에 담겨져 있어요. 보면은 새 번역은 조금 덜한데 여기 보세요. 내가 그분 앞에서 사정을 아뢰련만 내가 정당함을 입이 날 때 변론하건만, 이 변론이란 단어 뭐 이런 거 법적인 용어입니다. 자, 여기서 마치고 그 다음 거 들어보시기 바랍니다.